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은 신설한 코너, 아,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 이렇게 우리가 하려고 만드는 것인데, 아, 일 호 어, 첫 번째 상담 사례가 아, 있어서 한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아, 이분의 사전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명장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난초 배양 지식을 조금씩 알아가는 이 년차 초보 애란인 아, 박기업입니다. 존함이 박기업님이십니다. 난초를 키우는 애란들을 위해서 이번에 새로 개설하신 명장님의 고민 상담소 신설은 많은 애란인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저 또한 초보인지라 배양의 기술과 능력도 부족하다 보니 구매한 난초들이 안타깝게 아깝게 죽이는 일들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 없이는 명장님과 같은 프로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명장님께 조금이나마 조언을 구하고자 합니다. 라고 이렇게 편지를 보내셨네요. 지역은 서울이시고 어, 난실 환경은 일 층 베란다입니다. 아파트이고 한 일 점 오 평 정도가 되고 확장한 베란다라고 말씀하시는군요. 햇볕이 일 미터 높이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 턱이 좀 있겠네요. 난대 높이가 일 미터 십, 일 점 일 미터 정도 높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햇볕은 아, 하루에 세 시간 정도 드는 동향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햇볕이 좀 부족하네요. 그리고 경력은 이 년이고 어, 서울의 종로 꽃시장을 우연히 나갔다가 난초를 접하게 되어서 어, 기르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시는군요. 어, 굉장히 아, 와닿는 내용입니다. 우리 난초도 꽃시장이나 다육시장이나 이런 곳에 함께 콜라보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오늘 사례 이분처럼 음, 하다못해 민출란이라도 아, 전략 품종으로 대표 품종으로 키우는 것은 없고 산채품들을 조금 기르고 있고, 아, 무명품을 초기에 종로에서 구해서 좀 길렀다라고 되어 있군요. 아, 산채 무명품이라고 하는 걸 보니 뭐 입변 개체나, 입변이라는 건 두화를 기대하는 어, 종류의 잎이라고 볼 수 있겠죠. 미엽으로 가는 또 전 단계이다 라는 것이죠. 어, 이후에는 유튜브 채널 통해서 산채품을 좀 구해서 키우고 있다. 산채품을 구해서 키웠다. 그리고 명명된 아월이라는 품종 하나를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군요. 아월 한번 볼까요? 어떤 건가? 어, 색상이 어, 미엽한 것 같습니다. 편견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수준의 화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경력을 쌓아서 전략 품종을 구매할 예정이다. 그리고 난초를 하고 있는 목적은 취미생활과 반려식물로서의 즐거움이다. 그렇지만 노후에는 재테크를 위해서 투자가 가능한지를 심도 있게 생각해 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가 어려운 점 고민은 바로 베란다에서 살충과 살균의 농약 사용이 좀 애로점이 있다라고 되어 있군요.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또 미생물로 키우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던데 라고 되어 있군요. 미생물 제제보다는 아, 우리 작물 보호제를 쓰는 편이 좋겠죠. 미생물 제제도 작물 보호제에 들어갑니다만, 그 다음에 난초 구매에 들어가는 비용 지출과 장소 문제로 인하여 아, 가족들 간에 조금 아, 환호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도 드렸습니다. 자꾸 죽어나는 난초를 보며 안타까움 등 구체적인 원인과 문제점을 찾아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습으로 인한 물주기의 어려움, 뿌리가 좀 썩었다고 볼 수 있는 과습의 단어가 나오는 거 보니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초는 다른 식물을 키우는 것에 비하여 많은 지식과 노하우가 필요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오십 대이지만 젊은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반려식물로 자리, 자리매김하게 하는 것이 애란 농가의 수익 증대와 난초 시장의 저변 확대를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지혜를 모으면 능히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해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호 어, 사례입니다. 아, 아주 그 처음 입문하시는 분답게 그래도 이 당사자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힘든 부분이었겠네요. 아, 일 호로 이렇게 첫 번째 아, 사연으로 선택되신 우리 박기엽님께 아, 저희들이 여울이라는 난초를 한 촉 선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아, 애란인들도 식테크, 우리 알보, 또 옐로몬 등을 하시다가 춘란으로 건너오려고 하시는 분들, 또 다육을 하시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금 난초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 난초 부업으로, 난초 취미로 난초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아, 이런 이런 합리적인 의심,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건 어떻나요? 라고 하는 아, 각종의 질문 다 환영합니다. 들어오지 않은 분들께서도 아, 저희 상담하시면 어떻게 하면 안 죽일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속지 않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등등 아, 관심사를 저희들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그 우리 이 신선한 코너에 첫 번째 이제 우리 방문자니까 예, 축하드리고 제가 선물도 명명품 하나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네. 아우, 제가 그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그, 저, 되죠. 보니까 난초 하신 지가 이제 경력이 이 년이 네네.
네. 제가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 시작은요, 제가 종로에 우연히 나갔다가 꽃시장이 있습니다. 종로에, 서울에요.
있, 있죠, 있죠.
네, 거기에 보니까는 일- 처음에는 다육이를 사러 나갔다가요.
네네.
그 다육이 금누각을 하나 샀는데 그 옆에 그 난초 키우는, 난초를 이제 산채에서 판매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네. 네, 있죠.
예, 그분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제가 구경하고 이것저것 물어보다가 그 전시해 놓은 것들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네네. 네네.
한참을 제가 감상을 하다가, 야, 이건 정말 이걸 어떻게 키우나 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그분이 가르쳐 줘서 그 좀 저렴하게 구입을 몇 개 해서 이제 키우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처음에 키울 때는 제가 못 모르고 어디서 키웠냐면 거실에서 그냥 키웠어요.
네.
저희가 베란다가 없는 확장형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한 몇만 원 주고 산 것들이 그냥 여름 오니까 그냥 확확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유튜브를 이제 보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건 겨울쯤에는 밖으로 내놔야 된다. 그리고 겨울 아니어도 여름에는 거실에서 키우면 안 되고 베란다에서 키워야 된다. 그리고 환풍이 잘 돼야 되는데 저는 내 눈에 환풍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죽은 거였습니다.
네.
<laughs>
아, 그 환풍은 상관이 없고요.
아, 네.
예, 그 내가 보니까 죽었는 거는 죽을 만한 난초가 와서 죽었어요.
네. 아, 네.
올 때 이제 죽, 죽, 죽을 이유가 없는 난초들이 오면 그 뭐 그렇게 저 빠- 빠른 시일 내에 죽거나 이런 건 없어요.
네.
없고.
네.
구독자 여러분, 이 대목에서 제가 아, 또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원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난초를 드릴 때 깨끗하고 건강한 난초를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주로 뭐 이 정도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난초를 드리게 되는데, 이때 아, 예컨대 서너 포기를 들여서 한두 개 죽어버리면 난초 힘들구나, 어렵구나, 무섭구나, 두렵구나, 잘못하면 큰일 나겠구나 라고 하는 아, 공포가 생기게 됩니다. 아, 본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난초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처음에 드릴 때는 반드시 믿을 수 있는 공신력이 있는 이름이 나 있는 우리 판매상이 아닌 판매점이 아닌 바로 저희들 같은 농장을 통해서 난초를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뿌리가 아주 좋은 걸 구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젊은 촉을 사셔야 되고, 들어올 때 난초가 탈이 날 난초들은 어느 정도 결정이 나 있죠.
예, 제가 고민스러운 거는요.
네네.
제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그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쓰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 그래서 이제 냄새가 좀 독- 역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아이 방도 옆에 바로 있고 하니까 여기서 이거를 농약을 좀 안 쓰고 좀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네네.
이게 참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네네. 있죠.
네. 그래서
아, 농약을 치지 않고 난초를 기를 수 없을까라는 어, 질문입니다. 농약을 치지 않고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들여올 때 농약을 치지 않아도 문제가 없는 수준의 난초가 들어올 때만 농약 치지 않아도 되고, 아니면 쳐야 되죠. 들어올 때 고장이 나 있는 난초가 왔다면 뿌리가 검게 변했거나 갈색으로 변했거나 문제가 있는 게 왔다면 약을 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삼정난거래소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밴드에 들어왔습니다. 자, 검색으로 들어가서 거래소를 치면, 아, 유사품, 어, 저희 그 이름 같이 해서 하고 있는 분들이 하나, 둘, 셋, 넷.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런 분들이 다섯 한 개 더 생겼네요. 이런 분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하는지 정말로. 그래서 삼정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정. 삼정만 치게 되면 삼정난거래소라고 해서 나오게 되죠. 이 삼정은 첫 번째 정자가 사람이 좀 정직하자라는 거죠. 두 번째 정자가 난초를 정상적인 난초를 좀 팔자. 또 세 번째 정자가 정품으로 좀 팔자라는 거죠. 요렇게 들어오셔서 보면 오늘도 난초가 좀 올라와 있네요. 보면 어, 자, 산반 소심 돌담길이라는 거죠. 전면 산반화의 소심입니다. 황산반이고 뿌리가 요렇게 공개가 되고, 아, 그 다음에 새싹이 공개가 되고, 어, 다음에 나올 눈이 또 있죠. 그 다음에 뿌리가 또 이렇게 있고, 건강하고 깨끗한 난초, 바로 삼정난 거래소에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셔서 난초를 구입하면 아, 문제가 없습니다. 어, 거실에서 이렇게 확장형 발코니라고 되어 있군요. 그렇게 보면 농약 냄새가 아, 거실 안으로 또 들어갈 수밖에 없죠. 이런 곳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아, 이렇게 하면 아, 됩니다. 우리가 발코니가 이렇게 있으면 창을 좀 열고 그 앞에다가 이런 의자를 이렇게 두시고 의자 위에다가 난초를 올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창문을 열어 놓고 뒤에서 선풍기를 이렇게 불어서 선풍기 바람이 우리 아파트 베란다 바깥으로 옥외로 나가게끔 이렇게 바람을 조절하시고, 그리고 난초를 중간에 테이블에 얹어 놓고 농약을 치시면 농약이 이파리에 묻고 그 다음에 분산되는 거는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니면 그 난초를 들고 어, 아파트 밖에 주차장으로 나가셔서 아, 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아, 확장형 베란다라면 약 치는 부분에 상당히 좀 문제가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숫자를 좀 줄이시고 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들여올 때 병이 안 걸린 포기가 들어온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난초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길러야 병이 감소를 하고 또 생겨나지가 않고 그 다음에 농약을 칠 일이 줄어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것은 광합성 요율과 조건을 좋게 해서 난초가 피둥피둥 살이 찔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 그런 부분들이 참, 뭐 어떤 분은 보니까는 미생물을 통해서 뿌리를 좀 아, 잘 발달시키면은 농약을 안 쓰고도 할 수 있다.
네네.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예, 그거는 저 난초 들일 때 감염이 안 돼 있는 난초, 그다음에 저장 양분이 가득 차 있는, 저장 양분이라는 건 사람으로 치면은 저장 양분이 없는 거는 골다공증에 걸렸는 어, 수준이고, 그다음에 저장 양분이 꽉 들었는 거는 그 골다공증이 아니고 젊은 사람의 뼈처럼 아교가 꽉 들어있는 거라 놔야 되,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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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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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장 양분이 조금 많아야 그 지금 있는 그 거실형 그 베란다에서 조도나 이런 게 채도가 좀 부족해도 좀 견뎌낼 수가 있는데, 그 들어올 때 건강한 그 저장 양분이 많은 것, 그다음에 감염이 안 돼 있는 것, 젊은 것, 예, 그것만 이제 저 돈을 주고 들이시고, 그다음 그거는 일반적인 불량품이나 그 반대편에 있는 동일한 품종일 때 가격의 두 배나 세 배 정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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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그 박탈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선생님께서 키웠는 거는 제가 볼 때 짐작해 보면 저장양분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걸 드렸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다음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나 원인, 염증 반응, 무균, 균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었던 난초이고, 그다음 그걸 이제 다스리지를 못했고, 그 다스리려면 제일 중요한 게 광합성 효율을 높여 가지고 당 축적도가 많아야 되는데 지금 그 환경에서는 당 축적도가 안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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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해가 머리 위에서 안 오기 때문에.
네, 네,
그럼 해가 머리 위에서 오도록 하려면 우리가 이제 해가 머리 위에서 오는 곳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사람 사는 집이 중요하니까.
네, 네,
그거는 자 탁상등이나 이런 거 사서 엘이디 램프를 끼워 가지고 그래 이파리 위에서 그 육천 룩스가 가게끔, 예, 그거를 이제 맞춰 주시고, 그러면 이제 뭐 육천 룩스 맞춰 주시고, 그다음에 타이머를 그 그 그 전등에다가 부착을 해 가지고
네, 네, 네. 아, 육천육수요. 예, 네, 네.
오전 여덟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아, 네, 네,
그렇게 인제 온이 되도록 하고, 전기가 들어가니까 불이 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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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 가지고 광합성이 되도록 하고, 그다음에 사계절 중에 여름하고 그 겨울하고 놓고 봤을 때 햇볕이 언제쯤 많이 들어와요?
아, 네, 네. 저는 여름에 많이 들어옵니다.
여름에 많이 들어오면은 그게 지금 약간 남서향입니까?
아, 나, 동향에 가까운데요.
예.
보통은 저- 평균적으로 여기가 세 세 시간 정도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해가 안 들어오는 시간대에 그 등이 작동되게끔 하시고, 해가 들어올 때는 육천 룩스가 넘지 않게끔 그 뭐 커튼을 치시든지 뭘 써가 그렇게 조절해 주시고, 그다음에 그래서 해가 안 들어오는 시간부터는 등이 켜져서 육천 룩스를 맞추시고, 그 육천 룩스는 등이 육천이 아니고 난초 이파리에 닿는 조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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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 조도계를 또 하나 사셔야 되겠죠.
예.
핸드폰 어플로는 안 되니까 조도계를 가벼운 걸 하나 사셔서 이파리 위에 몇 룩스가 오는지를 재가지고 육천이 되게끔 하시고, 그 다음에 저녁 여섯 시 정도까지 라이팅이 돼 가지고 아 인제 저 광합성이 되게끔 그렇게 인제 저 해 주시면 뭐 제가 볼 때 농약을 안 쳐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고, 그다음에 농약을 칠 일이 있으면 그 쳐야 될 그 포기를 가지고 아파트 밖으로 가지고 가서 주든지, 아니면은 그 외창을 열어 놓고 뒤에서 선풍기를 저 베란다 옥외로 불면은 바람이 창밖으로 나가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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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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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고는 그 선풍기 앞에다가 탁자를 하나 갖다 놓고 의자를, 등받이 없는 의자 갖다 놓고 그 위에다가 난초 올려놓고 약을 치면은 선풍기 바람 때문에 농약이 전부 다 옥외로 나가요.
예. 네. 네. 음, 네. 네. 네.
냄새가 안에 잘 안 댕기거든요.
네네.
예, 그래 가지고 그 경감시켜 주시면 돼요.
네. 예, 명장님, 저기 그 거리가요.
예.
그 형광등하고 난초 입가의 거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야 되는 겁니까? 어느 정도 정도?
삼십 뭐 저 좋기는 한 일 미터 정도 하면 좋죠.
아, 일 미터 정도요?
예, 너무 가까우면 또 열이 생기니까 일 미터 정도에서 그러면 밝기가 좀 돼야 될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고렇게 해서 하면 약을 크게 안 치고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품질이 좋은 난초는 지금 난초 사셨는 거는 어디 어디서 사셨죠, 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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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주로 그, 저기, 종로에서 산채한 것들하고요.
아, 인공 재배를 해서 깨끗하게 길러내는 거 사셔야 되고요.
네네.
우리 말로 치면 길들여진 말을 사라는 겁니다. 야생말 하지 말고. 그러니까 있는 난초를 안 죽이려면 그 난초를 행복하게 해주는 길도 배우셔야 되고, 아까 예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으로 하면 농약은 상당히 줄여서 할 수 있고, 농약을 꼭 쳐야 될 일이 있으면 밖에 가서 주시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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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물주기가 사실은 이게 물 주는 간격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그 물을 어느 정도를 줘야 되는지가 이게 참 애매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그 제 제 책은 사가 보셨어요?
예, 최근 제가 유튜브를 잠깐 통해서 어, 그 계속 좀 저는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책을 봐야 돼요, 책.
네,
예, 그 야간 온도가 오 도 정도로 가야 되니까 거실형 베란다는 오 도 맞추기 어렵잖아요.
네, 네, 네,
어려우니까 그거는 그 따로 격실을 만드셔서 그 칸막이를 만드셔서 그 속에다 보관하고 고기는 좀 온도 조금 내려가는 게 좋겠죠.
네.
좋은데 온도를 못 내려오면 굳이 온도를 더 내리시지 말고 농사가 예를 들어서 온도하고 이런 거 다 맞춰줬을 때 내렸을 때 점수가 구십 점이 예상된다면 선생님 환경은 백 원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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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기술도 없으니까 한 육십 점 되겠죠. 그럼 온도를 맞춰줘서 육십 할 거냐, 번거로움을 줄여가지고 오십 점만 바라볼 것이냐, 요거는 선택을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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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그 뭐 사람 사는 곳에 손을 대고 모양을 나쁘게 하고 조망권 훼손해 가면서까지 그 온도를 낮춰가 하기에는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난초의 수준이 가치를 발생해 주는 게 좀 미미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 상당히 조금 의미 있는 품종을 들여 가지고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려고 할 때는 그 의미의 사물 자체가 조망권을 좀 훼손하는 것보다 더 상위하기 때문에 그때는 뭐 이렇게 격실을 만들어서 우리 확장형 발콘에서 난초 하는 방법이 우리 교육을 받으면 다 가르쳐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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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떻게 하라는 게.
네.
그건 선생님께서 이렇게 좀 하려고 하면 어, 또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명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미생물 제제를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미생물 제제를 쓰시지 말고 감염되지 않는 포기를 드리는 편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아, 문제가 있으면 아, 농약을 치셔야 되죠. 또 문제가 있으면 아, 여기저기 물으시지 말고 바로 아, 대한민국 하나 있는 난초 건강정신센터 바로 저희 아, 난병원으로 이렇게 아, 연락을 주셔서 처방전을 받으셔서 아, 적극적인 방법으로 치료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 죽는 것을 줄여보려고 하니까 농약을 쳐야 되고, 농약을 치려고 하니 냄새가 나서 가족들을 불편해한다. 자, 농약을 치지 않고 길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깨끗하고 건강하고 실한 걸 아, 들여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오늘 일 호 사연의 아, 주인공에게는 아, 기념품도 남쪽 하나가 아, 전달되었고, 그리고 아, 이걸 통해서 한 걸음 더 뿌려 굉장히 좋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 이제껏 돈을 들이고 난초를 골라 골라서 사는 것보다 더 훨씬 건강하고 또 더 좋은 것으로 가게 됐습니다. 할까 말까라고 하는 고민에 휩싸여 계신 분들도 다 해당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 본편에 대한 우리 기획 의도와 이런 걸 에스엔에스 상으로 저희들이 발표를 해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서 반가운 일이다, 고마운 일이다, 기다렸던 일이다 라고 격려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본 어, 이박사 헬프미 이 코너는 어, 저에게 컨설팅이나 이런 자문을 통해서 하게 되면 상당한 비용이 나오게 되는데, 그 비용이 없이 오히려 선물 하나 받으면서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코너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